자, 여기는 경기국제 웹툰 페어 어, 행사장에 와 있고요. 어, 오늘은 삼 일차입니다. 그리고 저희 영산대학교 학생들이 어, 지금 여기 와 있어요. 영산대학교 부스가 어떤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영산대학교 디자인학부 만화애니 전공 어, 학생들이 지금 여기 어, 부스를 참여해서, 우리가 처음 참여했죠, 여러분들?
네.
어때요? 여기 참여하니까?
여기 처음이어서 약간 좋은 예쁜 그림 좋은 그림 많이 보고 해서 약간 다양한 경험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아, 그래요?
참여도 하고.
근데 또 다른 질문 할게요.
네?
우리 학교 학생들은 과연 여기서 보면 얼마나 잘하는 것 같아요? 우리 학교, 영산대학교 학생들.
어, 저희 되게 말도 잘하고 그래가지고 되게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최고죠?
네, 최고입니다.
네. 자, 영산대학교 소개 좀 해주세요.
어, 저희 학교 <coughs> 목이 저희 학교 학과 애들 사이도 엄청 좋고 교수님들도 완전 훌륭하시고 착하셔가지고 저희 학교 오면 후회 안 할 자신 완전 제가 보장해 드릴 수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당연하죠.
보장하려면은 이름을 얘기해도 되나요?
어, 당연하죠. 저의 이름 지금 이 학년 애니메이션 전공 과대표 서어진입니다.
아, 네. <laughs> 자, 그러면 우리 혜영이는 여기 경기 웹툰 국제페어 와보니까 어때요?
네? 어, 사람들이 작품도 보고 견문도 넓어진 것 같아서 너무 좋았어요.
음, 처음 참여했죠? 이런 행사에?
네, 처음 참여해서 좀 어색한 면도 있었지만 어, 보고 경험하고 해서 좋은 그 정보를 얻은 것 같아서 좋았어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또 나오고 싶어요?
당연하죠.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우리 수현이 학생 어때요?
네. 네.
와보니까.
아, 너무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네.
아직 안 끝났어요, 행사.
아, 내일 또 힘들지만 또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우, 멋집니다. 우리 영산대학교 학생들 오늘 너무 많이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특히 오늘 예상치도 못하게 우리 학생들이 또 부산에서 또
비행기 타고 왔습니다.
비행기 타고 왔어요. 아이고. 그래, 비행기 타고 보니까 소감이 어때요?
어, 비행기 타고 올 만큼의 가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정말요?
당연하죠.
영산대학교 부스 보니까 어때요?
아, 완전 뿌듯하죠. 멀리서부터 반가워가지고 뛰어오고 싶었던 거 걸어왔잖아요.
이야. 우리 오늘 현서는 좀 몸이 아프다 그러는데 몸은 괜찮아요?
아, 완전 괜찮아요.
<laughs> 어, 진짜로?
<laughs> 네, 진짜로.
제가 알기로 어진 학생이 울었다는 소문이 있던데.
울었다고요?
어.
저 완전 건강한데.
근데 저기 뭐야, 친구가 아프다 그러니까 막 눈물을 흘렸다는 소문이 있어요.
오해입니다.
아, 오해야. <laughs> 자, 우리 우리 삼 학년 영은이 학생 또 얼른 이제 오늘 또 부산 내려가죠?
네.
아이고, 가서 또 열심히 작업해야죠.
아, 당연하죠.
소문에 의하면 이수원 감독하고 지금 아주 그냥 열심히 이수원 감독한테 애제자 같이 느낌을 받고 있다는데.
네, 많이 어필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로요? 네, 알겠습니다.
가자! <laughs> 가보자! 가보자고!
어디를 가자고?
도파라 입사 가자!
도파라 입사? 여기 있는 사람 다 가자. <laughs> 자, 그러면 우리 교수님 잠깐, 잠깐, 교수님 잠깐 인사드리겠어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늘 여기 행사 오셨는데 기분 어떠세요?
아, 아주 뿌듯합니다.
네. 아, 근데 뭐 너무 뿌듯하다는 말씀을 좀 디테일하게 해주세요. <laughs>
학생들이 여기 와서 좋은 경험을 실제 피부로 느끼는 것 같아서 보람이 있어요.
아, 네.
그리고 학생들이 와서 또 너무, 어, 그 자기 홍보도 잘하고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서 뿌듯합니다.
아, 그럼 우리 교수님 내년에도 여기 꼭 참여하실 거죠?
아, 그러면 내년에는 더 준비를 잘해서 학생들 작품도 많이 보여주고 해야죠.
아, 와, 네. 자, 우리 사실 우리 영산대학교가 이제 삼 학년이 최고 학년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아직 많은 게 부족하기도 하고 또 세상에 많은 정보들을 어, 알진 못하지만 이번 계기로 우리 영산대학교 디자인학부 만화애니 전공 정말 최고의 웹툰 애니메이션 전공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 여러분들 할 수 있죠? 네. 자, 다 모이셔서 화이팅 한번 할까요? 자, 영산대학교! 아니, 목소리가 아니, 잘할 수 있다며. 크게. 자, 우리 자, 영산대학교 감사합니다. 여기는 일산 킨텍스 경기국제 웹툰 페어에 처음으로 참여한 우리 영산대학교 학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